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갑자년의 병자월 계사일 무오시에 태어난 건명 남자 사주입니다. 계수일주가 자월에 오시에 태어났어요. 상당히 이제 추운 달에 태어났습니다. 음력으로 11월 달에 태어났는데 물인데 11월 달에 태어나서 많이 춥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앞으로 사오미로 가니까 운이 좋다고 이렇게 해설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경진 대운은 그렇게 좋은 운이 못 되는데 올해 기해년은 사회충이 돼서 여자가 있으면 여자가 부딪힐 일이 생긴다. 여자 때문에 근심 걱정이 있다. 주변 동료를 때문에 피해가 있으니까 동료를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인 건강도 조심하고 지금은 젊지만은 또 몸이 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년에는 건강도 조심하고 동료를 조심해라. 그 애인이나 부인이 있으면 다툴 소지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사주가 물이 3개, 화가 3개예요. 거진 비슷한데 중화된 사주인데 이제 추울 때로 태어나서 그래도 불이 필요한가 하지 않는가 이렇게 봅니다. 사주 상당히 까다롭게 해설하기 어려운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여자를 멀리서 만난다 이렇게 봐져요. 멀리서 만나는데 아직 이제 결혼을 안 했는가 본데 금년에는 결혼하면 안 되는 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회충이 돼서 여자를 충을 하니까 그래서 다소 좀 늦으니까 서둘러서 해야 되는데 다음 대운이 이제 지금 대운이 34살 때부터 경진 대운이니까 이제 들어온 지 한 2년 되는데 지금 운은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해요. 40대부터 50대 이렇게 이제 좋게 가는데 50대 가도 병임 충이 있고 좌우충이 두 번 되니까 그거 불편하다. 그것도 여자니까 그때 또 여자하고 좀 부딪히고 힘들 수가 있어요. 그 운이 어떻게 그렇게 묘하게 갑니다. 지금 앞으로 들어오는 일이 여자니까 그동안에는 여자가 많이 안 들어와서 여자 문제가 빈번하진 않았겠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큰 사람들이 큰 아들이 많고 이제 큰 사이로 가는 사람이 많은데 자기 소신이 있다. 자기 성격이 맞으면 추진력 있게 밀어붙인다. 자수성가 할 수가 있다. 근데 아무리 자수성가 하도 운에서 받쳐줘야 되는 건데 어쨌든 물로 태어났지만은 그래도 약하지가 않다. 속마음이 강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화, 토, 이제 금이라는 글자가 없는데, 이제 금이라는 글자가 여기서는 이제 학문성인데, 그거 빼놓고는 어느 정도는 글씨가 있으니까 좋고, 또 다소 여자가 월간의 병화가 여자, 일지에 사화가 여자, 시지에 오화가 여자입니다. 여자가 다소 좀 많은 편이다. 사주에 그렇게 많이 가지고 태어났어요. 근데 이제 40대 중반부터 여자가 또 20년 동안 여자가 많이 들어오니까 이제 다소 그런 점에 대해서는 염려가 된다. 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기해년이니까 사회에 충이 있다. 여자를 조심해라. 여자 있으면 다툰다. 주변 동료를 조심해라. 동료로 인해서 내가 다칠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경자년에 또 자오충, 갑경충이 돼서 내년에가 운이 썩 좋은 운이 아니네요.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이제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까지 해봅니다. 구독을 부탁합니다.